오늘 진짜 오래 하네, 우리.
이야,
근데 저희 오늘 무슨 얘기를 하긴 했어요?
오늘도 오래 했다잉.
오늘 뭐 없는, 뭐 무슨 얘기했어?
아마 초반에만 하다가 그냥 간 거, 뭐 어디로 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오늘 심방이 아니라 그냥 수다였는데.
아니야, 뭔가 나올 거야.
이렇게 멀리 와야겠어?
정말 살 빠진 것 같은데?
살 많이 빠졌어요.
아니, 오빠 왜 열로 들어와요? 졸로 들어올 거예요, 나 대표님.
역시 예상을 뒤엎어.
함께 만나 식사 교제하시면 감사합니다. 이 가운데 주님도 함께 하셔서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 피자 제일 맛있는데?
목사님 거 되게.
이거 식전대보탕 아니야?
오.
양이 진짜 많은데?
근데 내 건 왜 이래? 요즘 어떻게 지내요?
바쁘게 지냅니다.
정확하게 하는 게 뭐예요?
정확하게
음,
배터리 아저씨.
배터리 아저씨. 회사를 원래 만들었던 게 뭐냐면 배터리에 들어가는 이제 그 도전재라는 그 영역이 있어요.
음, 음, 음,
그거를 이제 그 배터리에 쓸 수 있게끔 만들어서 이제 공급을 하는 건데, 그 아이템을 이제 지금 가산 디지털 단지 가는 그 회사에다가 아이템을 이제 다 같이 합치면서 그거를 이제 배터리 쪽 그 사업을 계속 같이 하고 있고, 그 지금 다른 성배에 있는 회사는 이게 pellicle이라고 반도체 만들 때 쓰는 부품이거든요.
음, 음,
그거를 이제 대학원 다닐 때 저 연구실에서 하던 거고, 제가 하던 건 아닌데 저 연구실에서 하던 걸 제가 갖고 있는 기술이랑 접목해가지고 지금 또 새로 하나 회사를 만들어서 하고 있고.
음.
네, 하나는 그래서 배터리 만들 때 들어가는 거, 하나는 반도체 만들 때 들어가는 거, 두 개. 월화수, 가산디지털, 목금토, 성대.
아, 바쁘네.
바빠요. 가끔 주일날 예배 끝나고 동탄 가서 뭐 이렇게 제 사무실 가서 뭐 정리하고 뭐.
몇 시에 맞춰요, 그래서? 시간이 따로
6시, 딱 6시 퇴근이에요.
어,
6시 퇴근이고 출근은 뭐 9시부터 6시인데 보통 일찍 가요, 좀. 일찍 가야 뭐 업무 정리할 것도 있고 뭐 그날 업무 할 거랑 계속 스케줄 체크해야 되니까 좀 일찍 가고, 6시 퇴근하고 그러면 이제 집에 딱 와서 운동 가거나 놀거나.
연애를 해야 되는데.
요즘 기승전이 아니에요, 기승전이.
그렇지.
목사님 레파토리야.
아니, 빨리빨리 보내버리려고. 이제 35 이상은 빨리 보내야 되거든. 근데 일이 재밌으면 쉽지 않거든.
맞아, 일은 재밌어요.
예, 예.
<laughs>
지금 얘기하는 게 막 눈이 반짝반짝 하잖아.
엄청 재밌어요.
이번 선교 가서.
저 선교 아니야.
선교 간다고?
아니, 그러니까 추석 때 그 컴패션 그 사역지 둘러보는 거 가거든요.
아, 어디 어디 가요?
필리핀만 가요. 필리핀 일로일로.
음,
일로일로만 가요. 그냥 뭐 찾아보지도 않았어요. 어떤지도 모르고.
일로일로는 섬이에요.
섬이요?
네, 세부 옆에 있는. 음, 저 필리핀에 2년 넘게 있었잖아요.
아, 오. 거기 이제 사전 미팅 했는데 가서 애들이랑 그냥 재밌게 놀다 오면 된다 그래가지고.
음, 그래도 일로일로는 그나마 치안이 괜찮아요. 관광지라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제 본토로 들어가면 힘들지.
네. 그러니까 사는 거는 진짜 가난한데 치안은 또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네, 왜냐면 사방이 다 바다니까 범죄 저질러도 도망갈 데가 없잖아.
아, 그러네.
숨을 데도 섬이 조그마니까 숨을 데도 뭐 한정적이고.
아,
어. 관광지니까 그만큼 또 뭐 경찰이나 뭐 CCTV나 뭐 이런 보안도 잘 되니까.
음,
거기 일로일로만 가도 바다가 너무 좋아요.
어, 뭐 챙겨가야겠다.
어, 무조건 스노클링 해야지.
오,
그냥 동남아 바다예요. 바다 다 보이는 에메랄드.
어, 뭐 너무 좋겠다. 어.
관광지 많이 가는데 거기? 일로일로?
다음 주 화요일 날 출국해서 주일 새벽 5시에 들어가요.
주일 새벽 5시? 그러고 예배 오는 거예요?
그러고 이제 교회 오는 거지.
직항이에요? 아니죠.
마닐라에서.
그렇죠. 갈아타고 가야 돼. 공항이 다를 거예요. 마닐라에서. 또 다른 공항으로 가야 돼.
아, 그래요? 마닐라에서 인천 오는데?
아니, 그러니까 일로일로 가려면.
아, 마닐라에서 어디 뭐 공항 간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재밌겠다. 일로일로. 네.
뭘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
아, 그냥 아이들하고 걔네들은 기본적으로 아주 간단한 영어는 다 해요.
네.
그래서 그냥 영어로 이야기하면 돼요.
뭐 그래서 컴패션 졸업생들이랑 만나는 거랑 그다음에 그 편지, 저 후원자들이 쓰는 편지 그 전달 어떻게 되는지랑 그런 거 보고 온다 그러더라고요.
음, 맞아요. 어, 음. 지금까지 가본 선교지는 어디 어디 어디예요? 가본 나라 가요.
저요?
어, 다 물어보려고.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외국을?
네, 저 여권도 없어요, 지금.
어, 가요, 잘하면
뭐야?
나가본 외국 나라.
저 일본이요.
일본.
일본 딱 한 번.
라오스 갈 때도 안 가본 거야? 우리 라오스는 몇 번 갔다면서.
네.
더 안 간 애들 많아요.
음,
라오스가 제일 안 간 그거 아닌가?
그치.
필리핀은 동남아랑 달라. 기존 동남아 음식이 아니야. 너무 맛이 없어.
아, 그래요?
네.
어떡하지?
바이.
근데 일로일로는 근데 바닷가니까 그래도 그냥 해산물만 먹으면 되는데 내륙 쪽에 있으면
기본적으로 호텔에 있어서 아침 조식을 호텔에 먹고
네.
그러면
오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 갔을 때 생생한 기억이 있어요. 갔는데, 그러니까 왔다고 그 지역에 있는 이제 이장님 같은 분이 나랑 우리 선교사님 가정을 자기 집에 초대해 주셨어요.
네.
근데 전기가 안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배터리에 연결해가지고 꼬마 전구처럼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냥 침침하지. 밥을 주는데 그 왜 추파춥스통 같은 그 양철통 있죠?
아, 네.
어. 거기에 밥을 하고 반찬하고 넣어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예.
그 한 통에 같이
아, 아니, 한 통은 밥이고 이제 한 통은 반찬이 있는 거지.
야.
그래서 이거 밥은 확실히 밥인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는 거야. 물어보기에도 좀 그렇고 이게 뭐냐. 그래서 일단은 기도를 하고 이제 당연히 손이거든요. 그래서 손 씻고 이제 손을 딱 보는데 물컹해.
어,
네, 개구리였어.
와.
이게 개구리를 네, 삶은 거야. 한국은 구워 먹잖아. 근데 얘네들 삶아서 주더라고. 여기가 끝이 아니야. 이걸 먹는데 간이 거의 안 돼 있는 거야. 와, 너무 비려.
어유,
근데 이걸 내가 어떻게 먹어야 되냐 생각할 때, 그래, 밥을 많이 먹고 이거 그냥 삼키자. 그러면 내가 그래도 몇 점이라도 먹겠다. 근데 내가 너무 잘 먹는 것처럼 보였나 봐. 밥을 막 우걱우걱 먹으니까. 난 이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밥을 많이 먹은 건데, 더 주셨어.
더 주셨어.
너무 잘 먹는다고.
먹어야 되잖아요.
와.
예의상.
아, 그래서, 아, 지금 배가 너무 풀이다.
야.
아,
그래서 <laughs> 했는데, 와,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아찔해.
아. 음.
어렸을 땐 무서워서 못 나왔어. 선교 간다고 해도 무서워서 못 나왔어.
그게 한 번이에요. 한 번 딱.
음.
무섭기도 하고 돈도 없고.
네, 저도 그런 게 있었어요. 와, 나가면 진짜 겁난다. 네, 이미그레이션 통과하고 막 이런 것들. 그 막 심사관이 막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근데 실제로 묻는 것도 없어. 이게 그게 대한민국의 국격이기도 한데 대한민국 여권 들고 들어가면 웬만한 나라에서는 묻지도 않고 통과해요.
맞아요. 어디 가니?
음.
왜 왔니? 여행 가요.
진짜 만약에 못 사는 나라다. 그러면 진짜 조목조목 다 묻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막 부담 가질 필요도 없어요. 그냥 못 알아듣는 척 해도 돼. 응? 응? 그러다 얘가 답답해서 찍어주고 보내. 진짜로. 대한민국 여권 갖고 있으면 그런 게 있어.
맞아.
얘가 사고 치진 않겠구나. 얘가 여기서 불법 체류도 안 하겠구나. 왜냐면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니까 굳이 여기 와서 얘네가 불법 체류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지. 꿈이 뭐예요? 어, 어,
꿈이요? 꿈이 뭐 직업적인 꿈은 이제 뭐 없고요.
음, 음.
어차피 뭐 하고 있으니까.
지금 하고 싶은 걸 하는 거구나.
예. 그리고 사실 꿈이 원래는 진짜 저거였거든요. 그런 선교를 나가는 게 아니고
선교적 기업으로 후원하는 뭐 이런 거.
네, 근데 이제 그 뭐지? 뭐랄까 선교사님들 이제 저 힘드시잖아요.
음,
거기에 나가는 어떤 용품이나 그런 것들 만드는 거, 예를 들어 뭐 이렇게 LifeStraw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나 국경 없는 의사회처럼 이제 국경 없는 과학자회 같은 거 이제 만들어 보고 그걸 통해서 이제 선교사님들 서포트하는 그런 걸 좀 하고 싶긴 했는데 그런 게 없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올해 정찬민 선교사님인가? 그분 오셨을 때 이제 되게 사시는 것도 열악하기도 한데 사실 몇 가지만 갖추면 그렇게 열악해지진 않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이게 엔지니어들은 몇 가지 거기서 갖고 가면은 되게 선교사님들도 조금 더 편하고 생활하시는데 이렇게 좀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사시잖아요.
그치.
그런 어려움에 대해서 뭔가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보자 사시는 게 아니고 그냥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시잖아요.
이제 거기까지 그걸 가지고 오는 것도 엄청난 큰, 네, 비용이랑 또 초기 비용이 워낙 크니까.
그쵸. 비용이랑 그런 것도 들어가는 거. 네.
맞아.
그런 것들을 좀 시스템적으로 뭔가 구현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있어서 아직은 뭐가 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은 하고 있어요.
음, 음,
좀부터 그래서 뭐 교회를 막 짓는 것도 막 꾸미고 그랬는데 진짜 교회를 건축하는 거.
음.
그래서 되게 교회 건축에 대해서 우리 교회 건축 말고 그냥 교회 건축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여러 가지 비전들을 갖고 있었는데 제가 하겠다고 해서 뭐 되는 것도 아닐 것 같고요. 하나님이 쓰시면 하겠죠.
요즘 고민은 뭐예요?
요즘 고민이요?
음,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바쁠 것인가?
뭐,
<laughs> 앞으로 1년은 꼼짝없이 그냥 진짜 바쁠 것 같아서 지금도 바쁘기도 하지만 그래서 만나자는 사람들 막 연락 오면 언제 보냐고 그러면 못 본다고.
음, 음, 음,
요즘에는 제일 고민되는 거는 이 두 일을 어떻게 성공시켜야 되나 이런 게 제일 고민되죠.
음.
그거 말고는 뭐,
시기가 지금은 그걸 좀 집중해야 될 시기이기도 하겠다.
네.
이제 막 시작한 거기도 하고.
네.
우리도 일어납시다. 집에 가야지.
갑시다.
내일 출근해야지 또. 가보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